안녕하세요, Don입니다. 자, 오늘이 벌써 쉰네 번째 강의네요. 오늘은 어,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팔 일인데요. 어, 그 얼마 전에 유튜브가 폭파되고 나서 한참 좌절해 있다가 이제 다시 기운을 차리고 강의를 녹음하고 있습니다. 어, 한 삼십 개 정도는 잃어, 잃어버려서 좀 아쉽기는 한데요. 계속 유튜브랑 연락을 하고 있는데 돌려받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뭐 강의를 계속 하기는 해야 되니까 강의를 그거 잃어버린 삼십 개를 다시 녹음을 하기에는 어, 제가 앞으로 계획을 해둔 게 너무 많아서 그냥 뭐 지나간 것들은 뭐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그냥 그거를 들었던 기억으로 남겨두시고 앞으로 그냥 뭐 더 많은 강의를 만드는 데 집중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배울 단어는요. 어, 오늘도 두 개짜리 단어를 보네요. 원래는 하나짜리로 보려고 했었는데, 어, 요 단어가 영어에는 지난번에 한번 phrasal verb라고 하는 걸 말씀드렸었죠. 동사와 전치사가 붙어서 이렇게 단어들 의미를 만드는 것들이 많이 있다고 했었는데 요것도 따로따로 쓰일 수는 있습니다. work 따로 out 따로 쓰일 수는 있는데 오늘 배우는 문장에서는 이게 한 번에 같이 쓰이기 때문에 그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work out이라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아마 그 많이 쓰, 쓰시는 표현으로는 어, 운동하다라고 해서 명사처럼 이렇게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뭐 구조조정, 옛날에 아이엠에프 때 우리가 구조조정할 때 work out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렇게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고, 근데 오늘 쓰시는 이제 의미는 이렇게 원래는 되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되다라는 의미로. 근데 이 work out 자체로도 쓰이는 경우도 있지만 어, 뒤에 ok나 good 이런 식으로 well 이런 것들이 붙어서 work out okay 이런 식으로 사용이 돼서 뭐 잘 되, 잘 될 거야, 뭐 잘 되길 빌어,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는 거는 그 의미인데 어, 여러분들 이거는 사전을 보면서 의미를 찾으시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발음을 볼까요? 자, 두 개의 단어가 이어진 단어이기 때문에 각각 일음절, 그리고 요것도 일음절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말로 표기를 해보면 이게 사음절이 돼버려요. 자, 왜 그렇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우선 순수한 자음으로 끝나는 단어들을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이것만으로 쓸 수 없기 때문에 을을 붙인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영어에서는 이런 이중모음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이중모음은 한 음절로 보는데 우리나라 말에선 두 개로 분리를 시킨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게 여기에서 두 개, 두 개로 돼버리고 그리고 여기에서 두 개로 돼버렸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로는 사음절이지만 영어로 보면은 한 음절, 한 음절 각각 일음절 단어들을 어, 각각 일음절 단어입니다. 자, 그럼 발음을 한번 볼게요.
어, 첫 번째 발음 기호는 W라고 하는 발음 기호죠. 이거는 전이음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전이음. 전이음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왜 드라마나 영화나 이런 것들을 보면 뭐 암이 전이됐습니다, 이런 그런 말들을 많이 듣죠. 그 말은 암이 여기에 있던 암이 저쪽으로 옮겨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사용되는 전이라는 뜻도 그런 의미인데, 전이음은 절대로 혼자서 나오지 못하고 옆에 항상 모음을 데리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모음이 원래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소리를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어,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 이 단어 아실 겁니다. 어떤 단어인지. 이 단어를 그냥 지금 이 자체로만 읽으면 무슨 발음인가요? 지금 여기만 읽어보면 I've 라는 발음이죠. 강세가 여기 있으니까 I've 라는 뜻인데 여기에 W라고 하는 전이음이 붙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wife라는 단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W 그리고 이제 뭐 전이음은 딱 두 개가 있는데 W와 J라는 전이음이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전이음들은 혼자 나오지 못하고 옆에 항상 모음을 데리고 나오는데 소리를 바꿔주는 역할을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I라는 소리를 Y로 바꿔주는 거. 그러니까 이 전이음 W의 소리는 우리나라 말의 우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우. 근데 입술 모양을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데 입술은요, 여러분들이 어 그냥 뭐 뽀뽀한다는 느낌으로 입술을 쭉 내밀어 주시면 입술이 굉장히 모여 있죠. 그러면 우라는 소리가 날 텐데, 그러면 우리 볼이 양쪽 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될 겁니다. 공기가 빠져나갔기 때문에. 근데 볼을 집어넣지 말고 볼에는 공기를 조금 채우세요. 그래서 입술에서는 우의 모양을 만들고 있지만 입 안에서는 오의 느낌. 그래서 이 W라는 전이음은 우와 오의 중간 정도 소리가 나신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우, 우, 우 이렇게 발음을 해주고요. 그리고 전이음은 반모음이, 반모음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모음의 소리를 갖고는 있는데, 이건 자음이기는 합니다. 근데 모음의 소리를 갖고는 있지만 공기 그 모음의 소리를 갖고 있지만 길이가 모음하고 같지는 않고요. 반밖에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공기가 굉장히 짧게 발음이 되고 절대로 전이음은 혼자서 나오지 못합니다. 공기가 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옆에 모음이 오도록 되어 있고, 이 전이음들은 제가 학생들한테 어떻게 설명을 드리냐면 이 전이음에서 기를 모아서 옆에, 옆에 있는 모음으로 넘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냥 전이음은 우와, 우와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와, Y, Y 이렇게 내가 기를 모았다가 옆에 있는 모음으로 넘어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 느낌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전이음들의 그 독특한 느낌을 알고 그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냥 천천히 여유 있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짧고 강하게 힘을 모아서 옆으로 빡 하고 넘겨주는 게 바로 전이음들입니다. 그래서 Y, Y 그냥 Y 이게 아니라 Y, Y 이런 식으로 발음을 넘겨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전이음은 모음의 소리를 갖고는 있지만 강세를 절대로 받지 못합니다. 실제 강세는 옆에 있는 모음에 받게 되는 거예요. 자, 요 발음은 요거 자체만으로 쓰지 않고 R 발음이랑 같이 세트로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지금 이 발음 소리는 이 발음 소리는 제가 같은 발음이 있다고 했었죠. 이렇게. 이렇게. 이 발음 두 개는 같은 발음입니다. er이라고 발음을 하는데 요거는 언제 쓰-, 이거 두 개는 같은 발음인데 요거는 언제 쓰이고 요거는 언제 쓰이냐면 여기는 강세를 갖고 있을 때, 그리고 일음절 단어들에 이렇게 er 발음이 들어가면 항상 이렇게 쓰고요. 강세가 없는 경우, 순수 음절일 경우에는 요거를 씁니다. 예를 들면 지금 work 발음에는 강세가 있죠. 일음절이니까. 그래서 요거를 쓰는 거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center, 뭐 weather, brother 이런 발음들에도 다 er 발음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요거를 써줍니다. 왜냐면 강세를 갖고 있지 않고 순수 음절 부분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처럼 생겨 있고 R이 붙어 있으면 그 음절에는 항상 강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발음을 하실 때는 어, 그 어 발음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되 턱을 조금 내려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턱을 내려주고 밑에 있던 혀가 R 발음을 위해서 이렇게 뜬다 그랬었죠. 그래서 요렇게 R 발음이 붙어 있을 때는 그, 그 모음 뒤에 바로 R이 오기 때문에 모음의 위치인, 모음에서 혀의 위치는 항상 밑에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밑에 있던 혀가 R 발음을 위해서 이렇게 바가지 모양을 만들면서 들어 올려지는 거. 그게 바로 R 발음입니다. 자, 한번 발음을 해볼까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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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이라고 발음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발음을 해보면 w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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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이라고 발음을 해주는데요. 지금 여기까지만 발음을 한다고 하면, 여기서 만약에 발음이 끝났다고 하면 요 단어는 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was의 과거형, 아니 그 are의 과거형 있죠. were, were의 발음 기호가 바로 요렇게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발음 기호죠. 이 발음은 K 발음인데 그 지금 이 단어상으로 봤을 때는, 이 단어 하나만 봤을 때는 음절의 끝에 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K 발음을 터트리지 않고 그냥 그대로 소리를 끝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발음은 그 연구개 폐쇄음인데 무성음, 성대 울림이 없는, 그래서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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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이렇게 발음을 해줍니다. 근데 이거 이 발음을 할 때 아까 전에 보셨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아이고 으라고 항상 붙인다고 했었죠. 크, 크 이렇게. 근데 영어에서는 순수 자음들 소리를 낼 수 있어야지 영어 리듬을 따라갈 수가 있으니까 크라고 발음하지 마시고 크, 크 이렇게 발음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 단어를 발음을 해보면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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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k 이렇게 발음을 해주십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발음이에요. 자, 두 번째 음절, 이건 뭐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죠? 근데 여기는 이중모음, 이중모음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강세만 모음이, 어, 강세를 줍니다. 앞에 있는 모음에만 강세를 줍니다. 그래서 아, 발음에 강세를 주고 우, 발음에서는 힘을 주지 말고요. 입술 모양만 바꿔서 소리 흔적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아우 이런 게 아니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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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자, 요렇게 발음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발음 기호는 T 발음인데 음절 끝에 위치했기 때문에 공기가 강하게 터지지 않는다고 했었죠. 음절의 시작이 있으면 강하게 터져야 되지만 지금 여기는 음절의 끝이기 때문에 강하게 터트리지 말고 최소한의 공기 흔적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T, 이거는 순수한 강세 음절에 있을 때 그런 소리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기에 있을 때는 out, out, out 이렇게 T 이게 아니라 out, out 공기가 굉장히 약하게 이렇게 터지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발음을 하시는데, 자, 지난번에 어, 연음이라고 하는 개념을 한번 말씀을 드렸죠. 연음, 우리가 일, 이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우리가 일, 이라고 읽지 않고 일, 이 이렇게 읽는 게 연음이라고 했었잖아요. 한 단어의 끝이 자음으로 끝이 나고 그 다음에 시작이 모음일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리을이 여기에 붙어서 발음을 해야 우리가 말을 편하고 부드럽게 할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단어 읽을 때 일, 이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일, 이, 일, 이 이런 식으로 읽잖아요. 그게 연음 법칙, 연음, 소리가 이어진다고 해서 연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단어상에서는 연음이 거의 항상 일어나는데 학생들이 문장에 들어가면 연음이라는 개념을 잘 이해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지금 요것도 어쨌든 보면은 이 두 개가 어쨌든 간에 붙어있는 단어가 아니라 떨어져 있기는 하지만 영어 문장 어쨌든 두 개로 이루어진 문장이라고 하더라도 이 문장을 단어 단어별로 생각을 하지 말고 이 문장 자체를 조금 긴 단어, 발음, 발음기호가 조금 많은 긴 단어라고 인식을 하면 연음이라는 개념이 쉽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마치 자음으로 끝이 나고 모음으로 시작이 됐잖아요. 근데 이게 마치 하나로 붙은 것처럼 아예 처음부터 한 단어인 것처럼 발음을 해주, 해줘야 연음, 그리고 우리가 말을 할 때 부드럽고 빠르고 편하게 할 수 있는 것처럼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work out, work out 이게 아니라 work out, work out, work out 이렇게 out, out 아예 소리가 붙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발음을 해주시면은 그게 이제 내가 영어를 부드럽게 할 수 있는 원리입니다. 어, 연음 부분은 단어상에서는 그냥 아무 걱정 없이 학생들도 잘 하는데요. 문장으로 갔을 때 설명을 드리면은 그거를 잘, 어, 좀 어려워요. 개념 자체를. 근데 쉽습니다. 이거를 그냥 아예 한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work out, work out, work out 이렇게 붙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스페이스가 하나 있다 보니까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문장 들어가서 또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또 하나 설명을 드렸던 게 영어에는 된소리 없다 그랬었죠. 강은 있고 우리나라는 강도 있고 깡도 있고 캉도 있지만 영어에는 강과 캉만 존재한다 그랬었죠. 이게 없단 말이에요. 근데 소리가 나는 경우가 두 가지 경우 있다고 했었죠. 언제? S 발음 뒤에 오는 피티케이 발음 세 가지일 때 이 발음이 sky가 아니라 까, sky, sky처럼 되는 거. S 발음 뒤에 오는 K 발음이 이렇게 발음될 때는 된소리처럼 소리가 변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또 한 가지 경우는 언제였었어요? 발음 기호가 요거로 끝, 한 단어의 발음 기호가 요거로 끝나고, 이제 연음인 경우에요. 한 단어의 발음 기호가 요거로 끝이 나고, 그 다음에 있는 단어가 모음으로 시작이 되는데 강세를 갖고 있는 경우. 강세를 갖고 있는 경우. 그래서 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거 배웠었잖아요. 이게 kick it이 아니라 kick it, kick it. 이 발음이 연음이 되는 건데 이게 kit이 아니라 kit처럼 발음이 되는 거. 한 단어의 끝이 자음으로 끝이 나고 모음으로 시작이 되는데 이제 연음이 자연스럽게 되는데 여기 그 뒤에 있는 모음에 강세가 있는 경우에는 요 앞에 있는 자음의 소리를 바꿔줍니다. 된 소리로. 지금 말이 조금 복잡한데요. 말이 뭐 저는 그냥 잘 알고 있으니까 쉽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처음 이 개념을 배우시는 분들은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외우려고 하지 말고 그냥 발음을 그냥 정확히 하는 게 더 낫습니다. 내가 이론적으로 완벽한 것보다 발음을 내가 정확히 하면은 굳이 내가 이론을 배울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제 저는 가르치는 입장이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원리는 연음이 되는데, 연음이 되는데 이 피티케이 발음 세 가지가 다 그렇다 그랬었죠. 이 세 발음이 끝나고 이 발음으로 끝이 나고 한 단어가 이거로 끝이 나고 그 다음에 시작되는 단어가 모음인데 강세를 갖고 있는 경우에, 그래서 여기가 연음이 될, 원래 발음 기호를 읽으면 kit이라고 읽어야 되지만 연음이 되었고 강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kit처럼 발음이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kick it, kick it, kick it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그럼 여기도 당연히 그렇겠죠. workout이 아니라 workout, workout, out, out, workout, workout, out, out, workout 이렇게 발음이 돼요. 알겠죠? 요것도 마찬가지 개념이죠. 크라고 하는 소리로 끝이 났고 아우라는 시작, 그 모음으로 시작이 됐지만 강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소리가 된소리, 쌍기역 발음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workout 이렇게 발음하는 것보다는 workout, workout 이라고 발음을 해주는 게 조금 더 리듬감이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영상에서 이거를 사용하는지 볼까요? 자, 스티브 잡스를 계속 보고 있죠.
So I decided to drop out and trust that it would all work out okay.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drop out에서도 그 drop out이 아니라 out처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와 마찬가지로 work out도 그렇게 발음이 되는 거예요.
So I decided to drop out and trust that it would all work out okay.
아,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So I decided to drop out and trusted that it would all work out okay. 이런 식으로 trusted that it would all work out okay. Work out 이렇게 하지 않고 work out okay. That would all work out okay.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So I decided to drop out and trust that it would all work out okay.
아, trusted that it would all work out okay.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뭐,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만약에 that it would all work out okay. 이게 한 번에 가기 힘들면 that it, that it, that it, that it. 그 다음에 would all work out, would all work out, would all work out, it would all work out, that it would all work out okay. 이렇게 조금 조금씩 끊어서 여러분들이 속도를 따라가시는 게 좋아요. 처음부터 이렇게 문장 전체 하려고 하면은 아직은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단어씩, 두 단어씩, 그리고 세 단어씩 이렇게 늘려가면서 내가 이 속도랑 리듬을 맞춰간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뭐 머지않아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는 날이 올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들어보고 끝낼게요.
So I decided to drop out and trust that it would all work out okay.
어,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오늘 배웠던 단어는 이 workout이라는 단어인데, workout이라고 하면 리듬이 깨집니다. 그래서 workout이라고 하지 않고 한 단어씩 발음을 정확히 해볼게요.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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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out, out. 붙일게요. Work out, work out, work out, work out, work out, work out. 네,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봤는데요. 여러분들 그 연음에 관해서 지지난 시간 오십이 번 강의부터 이제 시작을 드렸던 것 같은데, 여러분 많이 발음해 보시고 그 소리 느낌을 잘 배워 보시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 중에 어떤 게 그런 것들이 있는지 이렇게 발음을 해 보시면은 어, 문장 갔을 때 훨씬 더 수월하게 배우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